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뭘 잡아볼 건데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잡았던 거고요. 여기에 일단 많이 있다고 했거든요. 민물에 사는 친구고요. 7월에서 8월 달에 엄청 많이 있는 친구고요. 절지류 종류 중에 한 가지고요. 그 다음에 풀숲을 이렇게 막 뒤져서 잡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름하여 징거미 새우! 아, 이거 근데 내 방송이 미리 말하면 안 잡히던데 일단은 기대하지 말고 시청하세요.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징거미 새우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리고 오늘 방송 꿀잼은 족대질도 있는데 이것도 꿀잼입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낚싯대 있죠? 낚싯대에다가 이거 묶은 다음에 징거미 새우가 이 안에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걸 이렇게 드는 거야. 오케이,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형들. 야, 뱀 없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돌멩이랑 같이 해줄게요. 지금 제가 떠들면 안 됩니다. 낚싯대는 이따가 이거는 한 번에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개 더 설치한 다음에 족대질 계속 해볼게요. 야, 이거 뭐냐? 이게 원신사냐? 여기 태국인가요? 필리핀인가? 여기 자연의왕 살 것 같은데? 윽박이가 씨발의 자연의왕 짜빡이었는데요. 오케이. 근데 여기 풀숲에도 설치할게요. 여기 풀숲. 엊그저께 몸이 알배겼더니 시가가 소슬소슬해지네. 뱀 나올 것 같아요. 나와도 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인생 역전.
아, 인생 역전이라고? 아, 집 져서. 아, 방송 보셨구나. 감사합니다.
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징거미 새우를 잡으러 왔거든요, 선생님.
예. 아, 예.
징거미 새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여기 있죠?
네, 그죠? 여기 많이 살죠? 선생님, 여기는 물고기 뭐 먹어 살죠, 선생님? 혹시 아시나요?
저 예를 들어서 이제 잉어도 있고, 쏘가리도 있고, 메기도 있고, 뱀장어도 있고.
잉어도 있어요? 쏘가리, 오우. 네. 자, 가자.
한 번에 잡자.
그래, 형들, 한 번에 잡고, 한 번에 먹고, 가자. 자, 인생. 아, 잠깐만. 여기 닥터피쉬 살아? 아니, 발을 담그자마자 물고기 새끼들이 계속 나를 갉아먹는데요? 얘네가 계속 내 다리 뭐 갉아먹는, 뭐 간질간질한데? <laughs> 자, 일단 족대질 갑니다.
야, 시가에 어떡하냐. 벌써 잡았다? 한번 까서 볼게요. 지금 이 안에 있거든요. 고기 조그만 거 송사리 한 마리 놔주고, 송사리 조그만 거 또 한 마리 놔주고. 아, 형, 나 근데 나 여기서 방송 못하겠어. 나 발에 각질 없거든요? 얘네가 계속 와가지고 내 발 뜯어먹어. 야, 니 뭐야, 빨리 가. 형, 봐봐, 내 가만히 있어, 이렇게. 아, 가라고. 형, 나 무좀 없다고요, 진짜. 아, 나 억울하네. 뭐가 있어? 야.
왜 또?
야.
거짓말 치지.
징거미 새우 잡으라 그랬더니 거미 잡았어요. 아, 형 봐봐. 아이고, 뭐야, 떨어졌다. 거미 따로 새우 따로 잡으면 징거미 새우, 짬뽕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지금 천천히 바닥을 살짝 긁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가가 뭐가 밟고 지나갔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아, 얘기하시네요. 얘기하네요. <laughs> 아니, 유튜브 댓글에 제발 오빠가 아버지 뻘한테 반말하지 말아라고 댓글 다는데 친구예요. 뭐 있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 송사리 고기는 엄청 많이 있네. 뭐야? 근데 누가 여기다 통발 설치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정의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건 통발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냐? 아,
오케이.
이상한 건 아니겠지?
불법 통발이네요.
이거 불법 통발이네, 보니까.
큰 거.
너무 커요. 이거 안 쓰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 버린 것 같아요. 다 찢어져 있어요 지금.
와, 존나 크네.
와, 고기 있다!
어, 잠깐만. 오, 존나 커. 우와, 뭐야.
형들, <laughs> 고기 존나 큰 거 있습니다.
와, 가자. 와.
가자! 와, 징거미 새우 잡으러 왔다 횡재했습니다. 오, 대박. 와, 근데 개빨라. 지금 보이지? 오, 개빠른데? 오, 개빨라. 붕어는 풀어줄게요.
이건 암놈이고 이거 순놈이네?
아, 암놈 순놈이야? 봐봐.
이거 봐, 암놈이고.
아, 형들 얘는 암놈이네요, 진짜.
응, 얘는 순놈이야.
얘 암놈이고요. 얘는 순놈이네. 오호. 그래, 놔줄게요. 놔줄게. 아! 새끼야, 물어봐. 물어도 안 아파, 새끼야. 나 자연의 왕이야. 일단 운이 있으면 만나자. 내 통발로 들어가려면 들어가줘. 아니면 우리 못 만나. 친구야, 안녕.
부모님 모시고 와.
인연이라면 잡히는 거고 인연이 아니면 안 잡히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통발 첫 번째 거 확인해 볼게요. 송사리 조그만 거 일단 한 마리가 있고요. 자, 형들 다음 통발입니다. 와,
야, 뭐야 이게.
형들 보여요? 형들, 와, 내 방송 보면서 이런 적 처음이야. 나오라는 새우는 없고 뭔 송사리가 이렇게 많냐?
징그러워, 씨.
와, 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여기 와서 불법으로 통발을 설치하고 하는구나. 뭐가 잡힌지 모르겠는데 진짜 억울 없이 뭔지 뭔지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 참게 두 마리 방생해준 거 두 마리는 잡히지 않았어요. 아쉽지만 어쩔 수 근데 미련 버려야 되는 것 같고, 일단은 조그만 물고기 송사리들이 많이 있는데 형들 통발 제가 알기로는 뭐 지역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통발은 한 명당 하나 아니면은 두 개, 요렇게 알고 있고요. 뭐 지역마다 좀 다르기도 하대요. 알죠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방금 제가 꺼낸 거는 진짜 거짓말 아닌 거 불법이 맞습니다. 뉴스도 많이 나오잖아. 오늘의 결론, 통발을 불법으로 사용하지 말자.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인정? 인정. 징거미 새우는 못 잡았네. 구독 한번, 댓글 한번, 알람 한번 딸랑딸랑. 여러분 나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